자, 우리 모두 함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자만하지 않는 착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성경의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만하지 않는 착한 마음. 여러분, 우리가 종종 착한 사람, 착한 사람 하지 않습니까? 착한 사람을 오늘 저는 이 제목으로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자만하지 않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다. 여러분, 자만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가 만족하는 사람이에요. 아유, 이제 됐다. 이제 잘했어. 이 정도면 돼. 여러분, 이건 내 스스로 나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누군가한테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잘못되면 속습니다. 오늘 그래서도, 그래서 요한 일서에서 사랑을 강조하면서 요한, 요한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성령님은 너희들이 세상에 나가서 미혹되지 않길 원해. 속지 않길 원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성경은 뭐라고 했습니까? 서로 사랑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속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예배하러 오는 것이고, 그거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말씀을 읽게 되는 것이고, 그거를 기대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자만하지 않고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나는 부족한 죄인입니다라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깊이 깨닫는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선물 받아보셨죠? 그런데 선물을 누군가한테 나 꼭 이거 받고 싶어 라고 하는 그 선물을 받아서도 좋은 거 있지만, 내가 평소에 받고 싶은 선물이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로 하여금, 아니면 어떤 가게를 갔는데 내가 갖고 싶은 것이 어 거기 있네? 그런데 그것도 반값이나 되네? 그럼 우리는 소위 뭐라고 합니까? 득템 했다고. 야, 득템했대 라고 해서 좋아합니다. 이 선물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영어로는 두 가지 뜻이 있더라고요. 기프트라고 해서 주는 것이고, 또 하나는 present, present. 이거는 지금 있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그 내 마음 가운데 소망이 분명하면 그것이 우연으로 됐든 필연적으로 됐든 상관없이 그것은 내 선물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선물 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바라보면 이것을 소망하면 세상이 알 수도 없고 경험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십니다. 이거 믿으십시오. 저희 어머니가 저희를 키울 때 항상 기준이 있으셨어요. 새 옷, 새 신발, 그거는 주일날 신어라. 어렸을 때는 죄송합니다, 좀 서운했죠. 빨리 신고 싶은데. 그러다가 전도사가 됐어요. 새 와이셔츠를 싹 다려가지고 입혀주셨는데 교회를 딱 갔어요. 제가 전도사일 때요. 권도, 권사님이 제 옷을 이렇게 만지면서 이거 전도사님이 다리셨어요? 그래서 아니요, 저희 어머니가 새 와이셔츠 새, 새 거 다렸으니까 이거 입고 교회 가라고 하셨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이러더라고요. 아유, 목사님은 어머니 사랑받았으니 앞으로 속진 않겠네. 그 속지 않는다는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사랑하는 건 변치 않겠네. 여러분, 난 그때 그걸 알았어요. 아, 하나님 사랑한 변치 않는 마음이 우리 어머니에게 있어서 어머니는 새 옷을 입으라고 하셨구나. 언제? 까치까치 설날이 아니에요. 주일날. 여러분, 유명한 경기나 또 아주 국제적인 큰 경기를 하면 항상 유명한 유행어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보시면 잘 알 겁니다. 중꺾마. 들어보셨죠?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건데, 한 게임, 지금으로부터 이제 한 사 년, 이 년 전이죠. 이천이십이 년 e스포츠, 그러니까 컴퓨터로 스포츠를 하는 건데 그 월드컵을 롤 월드컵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우리나라 팀이 나갔는데 기대하지 않은 팀이었어요. 사 강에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 토너먼트에서 일 위 하던 팀을 이겼어요. 그리고 십육 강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어? 근데 팔 강에 올라갔어요. 사람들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이 사람은 사 강에 올라간 적이 없으니까 이 팀은 사 강에 올라갔어요. 오, 사 강에 올라갔네? 자, 사람들은 기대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기대하기 시작합니다. 기대 더하기 불안도 생겼습니다. 아유, 사 강에 올라갔으니까 저 사람들 꿈을 이뤘네. 됐어. 그런데 여러분, 사 강이 뭡니까? 준결승 이겨서 결승에 올라가서 우승했어요. 그것도 뉴욕에서 전 세계 사람들이 방영하는. 그리고 우승한 다음에 인터뷰를 한 거예요, 사람들이. 아니, 평소에 사 강에도 못 올라갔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기게 됐습니까? 라고 말했더니 그 사람들이 말한 게 이거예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었어요. 누군가 사 강밖에 안 되는 우리의 실력이라고 해도 우리는 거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우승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필연일까요? 우연일까요?
여기에서 필연도 중요하지 않고 우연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심 있는 마음이에요. 중요한 꺾이지 않는 마음, 포기되지 않는 마음이 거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난주까지 우리가 함께 나눈 게 뭐예요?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 불안해하니까 몇 번 나타나셔서 손과 옆구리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찾아가서 손과 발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또 찾아가셔서 불안해하는 그들에게 야, 음식같이 먹어라. 영은 만질 수 없지만 육은 살아있잖아. 나 여기 살아있잖아. 불안하지 않게 하셨어요. 이거는 부활한 이후에 불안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그런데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 유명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이 그림이 그 요한복음 십삼 장의 배경이에요. 지난 주일날 여러분께 나눴습니다. 이 사람들 이 최후의 만찬을 하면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 이 최후의 만찬을 통하여 깜짝 놀랐습니다. 트라우마 같은 것이 생겼어요. 예수님이 죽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어? 근데 자기들끼리 배신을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지금 컵에 손을 댄 자가 나를 팔 자다. 그것도 가장 똑똑한 가룟 유다가 있을 수 없다고 하니 자기들끼리 말합니다. 너야? 너야? 막 불안해하는 그들을 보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그마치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시작해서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까지 이르러 계속해서 이들의 불안함을 잠잠케 하십니다. 불안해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 그리고 예수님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님, 이게 우연일까요? 예수님께서 우연히 하신 말씀일까요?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하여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을 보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불안한 마음을 달랠 때 첫 번째 하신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계속 사랑하셨어요. 이게 어떻게 우연입니까? 예수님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건 우연이 아니라 예수님의 극진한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셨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믿기를 축복합니다. 이거 알아야죠. 이렇게 필연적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끝까지 갔는데 여러분, 놀라운 건 뭐냐면 이 절 보세요. 마귀가 벌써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서 구원하게 하시지만 마귀도 우리를 계속해서 이미 벌써라 그랬어요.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어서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막 근심하니까. 너희들 하나님 믿잖아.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어. 요한복음 십사 장에 또 말씀하셨어요. 이걸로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첫, 첫 번째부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가 뭘 하겠냐? 우연히 너희를 사랑하겠냐? 우연히 너를 제자로 부르셨겠냐? 나를 우연히 보내셨겠냐? 아니다. 계획이 있으셨다. 이 절 보세요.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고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계획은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교회에 나오라고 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어머니 아버지가 교회 다니니까 모태신앙이니까 여기까지 끌려온 게 아니라, 그 계획은 우리는 그렇게 해서 우연히 온 것 같지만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더 깨끗하게 열매 많게 하시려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나를 깨끗하게 하셨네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셨네요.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세탁실에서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왜 갔는지 모르겠어요. 갔더니 저희 집 세탁기 뚜껑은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저 그걸 보고 이걸 뭔가 알겠더라고요. 세탁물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 안에서. 폭포로 내렸다가 올라왔다 내렸다가 푹 담궈졌다가, 그러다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때 어려움도 오겠구나. 푹 담궈져서 외면도 당하겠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섬유유연제 뿌리듯 향기롭게 하시기도 하겠구나. 그런데 꺼내다 봤더니 우리 인생 다 구겨진 것 같네. 그런데 그거를 제가 탈탈 털어갖고 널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새 걸로 하시는구나. 여러분, 저는 세탁기 보고 은혜 받긴 처음입니다. 맞잖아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탈탈 털기도 하시고 때리기도 하시고, 옛날 빨래는 어때요? 시냇물에서 그냥 막 그래도 깨끗하게 되는 역사가 있었더라. 최근에 우리 아침 기도회 매일 열 시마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방송으로 계속 나가고 있는데 요즘 아침 기도회 열 시에 하는 주제가 열왕기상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솔로몬이 복받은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하나님께 복을 구하십시오. 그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문제는 하나님 내가 요만큼 했으니까 이만큼 주세요. 그게 잘못돼. 이걸 기복신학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고 그 얼굴을 향하여 손을 들기를 원하시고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 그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건 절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복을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생각하지 않은 첫 번째 만든 선물 같은 경험을 하게 하세요. 자기가 너무 좋아했는데 그거 얻을 수 없었는데 하나님 막 부어주셨어요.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바로 저 스바 여왕이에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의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의 관복과 술 관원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감동했대요. 감동. 왜 감동했을까요? 못 믿었거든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 아유, 이 소문이 그 진상이 사실인가? 라고 해서 봤는데, 야, 신하들의 자세가, 신하들이 입은 옷이, 신하들이 시립해놓은 그 잔치상에 채워놓은 음식 플레이트와 성전으로 올라가는 그 계단을 보고 이, 이, 이 여자가 감동 먹었어요. 이 감동이라는 것은 뭐예요? 마음이 흔들린 거예요. 그래서 말하게 됩니다. 왕께 말합니다. 육 절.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여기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를 그 여인이 본 거예요. 그 여인이 어디 출신이냐면, 자, 여기가 사마리아, 사우디아라비아 반도입니다. 그 여인 저 밑에 예멘에서 온 사람이에요. 지금 지금으로 하면 예멘입니다. 저기서부터 저 예루살렘까지 궁금해서 온 거예요. 궁금해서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딱 왔더니 장난이 아니네요. 솔로몬의 영화가 자기의 생각과는 반밖에 안 되더라는 거예요. 엄청나니까 솔로몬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기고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향품과 금을 다 줬어요. 백이십 금 달란트랍니다. 그게 얼마나 큰 돈인지 몰라. 그거 주고 향품을 주고 성경은 기록하기를 이보다 더 큰 향품을 받은 적은 없더라.
여러분, 그런데 저 에디오피아는 왜 동그라미도 있냐면 에디오피아 건국설화에 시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고 솔로몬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함께 같이 아이를 낳았어요. 그 아이를 낳은 사람이 저 에디오피아의 국왕이 되었는데 메넬릭이라는 사람입니다. 악숨 왕조의 최대 왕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된 거냐면 솔로몬 왕의 아들이 되었다고 시바 여왕이 소식을 전하니 솔로몬이 내 아들이니 내 아들 삼아야지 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반대하니까 이 메넬릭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 우리는 아버지 솔로몬의 왕국입니다 라고 해서 지금은 저기 에티오피아라고 돼 있지만 원래 저 에티오피아의 이름이 뭐냐면 솔로몬의 왕조였어요. 그 이름으로 천년이 다스려졌어요. 여러분, 그러면 솔로몬의 왕조라고 그 메넬릭이 선포하며 나라를 시작했는데 그 나라의 국교는 뭘까요? 유대교. 서자로 왔는데 아버지가 나를 인정하지만 그 나라는 갈 수 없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은 어땠을까요? 엄청났죠. 그 신앙은 변했을까요? 안 됐을까요? 반자국만큼 더 커졌죠. 여러분, 그러다가 오늘 간다게라고 하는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 내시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갔던 거예요. 여러분, 이, 이 내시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갔을 때 어떤 마음으로 갔을까요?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하러 갔어요. 유대교 예배를. 그랬는데 예루살렘에 도착하니까 유대교 지도자들은 편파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간다게의 보물을 맡은 최고 지도자 이 내시는 도대체 그에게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궁금한 마음으로 가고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고 저 가사라고 하는 저 밑에 에디오피아 옆으로 막 가고 있었어요. 광야였어요. 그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제자에게 말합니다. 일어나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에 가라 하니 거기는 광야예요, 광야. 정해져 있지 않는 땅, 길도 없는 땅, 광야. 자, 그런데요, 이십칠 절 일어나서 가보니 거기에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돌아오는데 뭐라고 있었냐면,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어요? 빨간 글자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그랬어요. 빌립이 그걸 본 거예요. 본 게 아니라 들렸어요. 왜? 이 사람이 아무리 유대교 경전에 따라 읽고 또 읽어도 이사야의 있는 말씀이 이상한 거예요. 저 유대교 사람들이 편파적인 얘기하는 말이 이해가 안 가서 읽기 시작해요. 그는 질고를 받아 고초를 당해 도술장에 끌려가는 양 같으나 아무 말 하지 않았고, 그는 심판장에 가서 아무리 치조를 당하나 말하지 않는 어린 양과 같도다. 그거를 이 사람이 읽고 있었어요. 여기 저기 뭐라고 돼 있어요? 가까이 오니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더라. 막 소리내서 읽은 이유가 뭘까요? 알고 싶으니까. 여러분, 그때 성령께서 딱 말씀하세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되 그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갔습니다. 막 달려. 그 말씀 읽으니까 막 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습니까? 확실하잖아요. 우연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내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빌립이 매겨합니다. 내가 빌립에게 수레에, 수레에 올라와서 나 좀 가르쳐달라. 여러분, 신났어요. 빌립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신 말씀이 맞는 거예요. 광야? 괜찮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정해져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합니다. 청컨대 내게 묻노니 선지자 이사야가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킵니까? 자기를 가리킵니까? 타인을 가리키는 겁니까? 여기서 자기는 그리스도잖아요. 빌립이 입을 열어 신나게 얘기합니다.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내시가 말합니다. 나 세례 받을래요. 나 세례 받을래요. 당신 얘기가 맞네요. 나 세례 받을래요. 내가 세례를 꺼리낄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삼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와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걸음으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성령의 사역이 여러분들에게 성령께서 막 저 빌립이 들은 것처럼 말해주고 그러면 우리는 믿겠죠. 아, 성령께서 하셨습니까? 광야에 갔더니 진짜 성경 읽고 있는 사람 보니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믿겠죠. 내시는요. 내시는 못 들었어요. 내시는 못 들었어요. 그러나 자만하지 않고 누군가 말한 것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으니 자만하지 않고 주님 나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그 착한 마음을 가지고 성경 읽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았어요. 저희 교회가 개척한 지 이 년 차 될 때 세브란스 병원 어린이병원 원장인 김동수 선생님이 저희 교회에 와서 간증 집회를 하셨어요. 제가 한 시간 부탁드렸는데 세 시간 하셨어요. 나중에 그러시더라고요. 신나서 했다고. 근데 그 간증의 핵심이 뭐였냐면 자기는 생일이 두 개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모태에서 나온 생일, 두 번째는 세례받은 날. 그런데 내가 왜 세례받은 날을 귀하게 여기냐면 모태에서 나올 때는 자기는 아무 생각이 없었대요. 자기가 울었는지 추웠는지 모르겠대요. 그랬는데 세례받을 때는 분명히 기억한다. 예수님이 나를 씻겨주셨고 거듭났구나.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존재가 아닐까.
그래서 그는 자기를 세례해 준 목사님 돌아가실 때까지 그 세례날 가서 음식을 나누고 기뻐했답니다. 여러분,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되기를 석보상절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아름다움이라는 말을 정의했습니다. 여기서 아름다움이라는 말의 아름은 무슨 뜻이냐면 나라는 뜻이랍니다. 그러면 뭘 보고 참 아름답다 그러면 나하고 닮은 사람인 거예요. 뭘 보고 참 좋다 그러면 나 같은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서로 주님의 종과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다워 서로 축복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찬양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에 따라 찬양할지어다. 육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고 그 계획되시고 치밀한 은총 가운데 거하십시오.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주님의 평강이 자만하지 않는 착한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길 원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두움에 밝은 빛을 주시고 우리의 신음까지도 응답하시는 주님, 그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주님, 그것에 불평하지 않고 아버지를 의지하는 이 주님의 성도들이 여기 있사오니 복을 내려 주시고 아버지의 뜻 안에 확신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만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